안녕하세요. 실버아이TV 금수정의 가요 스케치의 금수정입니다. 600년 전통의 최고 명문 고등학교이자 영국에서 가장 많은 총리를 배출한 학교가 바로 이튼 컬리지입니다. 졸업생의 30%가 영국의 명문대학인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로 진학을 하면서도 나라의 전쟁이 나면 전쟁터에서 가장 많이 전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튼 컬리지의 교훈을 알아보았는데요. 첫째, 남의 약점을 이용하지 말아라. 둘째, 비굴한 사람이 되지 말아라. 셋째, 약자를 무시하지 말고 상대방을 배려하라. 넷째, 잘난 척하지 말아라. 다섯째, 공익과 정의를 위하는 일에는 누구보다 앞장서라. 공부를 잘하는 사람보다 포용성 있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무엇보다 인성을 중요시하는 진정한 엘리트의 산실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약자를 위해, 시민을 위해, 나라를 위해. 우리나라도 공부를 잘하는 사람으로 키우는 것보다 인성을 중요시하는 사람으로 키우는 교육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금수정의 가요 스케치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울고불고 아무 소용없어. 그런다고 달라지진 않아. 내일 일은 그 누구도 몰라. 그냥 편하게 살아. 여기까지 할 만큼은 했어. 언제까지 그럴 수는 없지. 이젠 달라져도 누가 뭐라 안 해. 바보같이 살지 말자. 180도 달라질 거야. 내 인생 180도 달라질 거야. 산다는 것이 뭐 별거 있더냐. 너만 아니면 다 좋아. 짧은 머리 짧은 치마 빨간 하이힐. 누가 뭐래 내 멋대로 룰루랄랄랄라라. 이제는 간다 멋지게 산다. 나만의 사랑 찾아서. 이래저래 한 세월이 갔어. 너만 바라보다 그런 거야. 사람 팔자 그 누구도 몰라. 이젠 나대로 산다. 여기까지 할 만큼은 했어. 언제까지 그럴 수는 없지. 이젠 달라져도 누가 뭐라 해. 바보같이 살지 말자. 180도 달라질 거야. 내 인생 180도 달라질 거야. 산다는 것이 뭐 별거 있더냐. 너만 아니면 다 좋아. 짧은 머리 짧은 치마 빨간 하이힐 누가 뭐래 내 멋대로 룰루랄랄랄라라. 이제는 간다 멋지게 산다. 나만의 사랑 찾았어. 짧은 머리 짧은 치마 빨간 하이힐 누가 뭐래 내 멋대로 룰루랄랄랄라라. 이제는 간다 멋지게 산다. 나만의 사랑 찾았어. 나만의 사랑 찾았어.